아, 둘째 주로 가자고요?
댕댕아, 밥 먹었나? 응, 잘생겼다.
요덕골 낚시터 여기 계곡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요. 어, 고기들이 <laughs> 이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웃기다. 여기 세 마리나 보이는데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저 물길 따라 이렇게 올라가려고 지금 있는데 참 신기하네요. 얘네들이 조금 여기 있으면서 기분 좋게 있는 건지. 야, 하여튼 신기합니다. 저 끝까지 올라가서 하는 거 아니야? 네, 아홉 시 사십 분 이제 자리 켰습니다. 어, 오랜만에 비가 드디어 안 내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 일단은 참 덥습니다 지금. 아, 이게 참 사람이 간사한 게 더우면 덥다, 또 비 오면 비 온다. 참 <laughs> 그렇네요. 그쵸?
맞아요.
안 보일 것 같아요.
안 보여.
예. 하여튼 뭐 지금 뭐 입질이 뭐 그렇게 지금 확 나타나는 건 아닌데요. 한번 첫 법을 넣어봤는데 어떨지 한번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럴 때 좀 하나 찌올림 쫙 나와가지고 딱 찍어주면 좋지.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입질이 금방 올 것 같아요. 느낌상 지금 아이들이 약간 울렁울렁한 게 지금 약간 울렁증 있나 본데 또 친해지면 금방 또 오겠죠? 예, 아직은 뭐 처음이라서 낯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그나저나 마스크를 썼는데도 어, 또 답답하기도 하고 덥고. 예, 입질이 조금 오네요. 아, 입질이 너무 짧은데? 아, 이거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오케이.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참 좋았네요. 그쵸? 이번에. 어. 지금 느낌은 살짝 부드럽게 올려주는 느낌이었어요. 어, 이대로만 되면 뭐 또 재미있게 또 잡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찌맞춤은 한몫 딸깍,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 케미코드 딸깍으로 지금 맞춰놨고요. 어, 한 두 목 정도 내 노출을 한 상태입니다. 음, 일단 지금 물 자체가 색깔이 좋습니다. 이렇게 좀 계곡형이 원래 조금 되게 물이 맑아서 조금 낮낚시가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히 감탕이 돼가지고 지금 아이들한테는 좀 환경이 참 좋은 거죠. 아, 이거 이쪽, 이쪽이 계속 있네.
있어, 계속 이것도.
아, 물성은 지금 최대한 부드럽게 했습니다. 처음에 첫 들어갈 때 좀 딱딱하게 넣어봤는데요. 옆에 자대 계신 분들, 아침에 계신 분들 보니까 계속 걷어내시더라고요. 자, 입질이 지금 슬슬슬슬 오고 있습니다.
더, 더, 더 올려, 올려. 아이고, 아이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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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샤로쌤 입질이 오나 보네요.
먹어.
자, 이때는 기다리지 말고요.
아, 안 보고 있네.
그냥, 어, 갈아주시면 됩니다. 떡밥을 자꾸. 아, 아직 초장이 돼가지고 지금 들어간 게 집어도 많이 안 됐을 것 같고요. 지금 짧은 입질에 일일비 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입질이 왔다는 거는, 음, 이제 오늘도 재밌게, 어휴, 샤로쌤 한수.
나이스. 어이, 벌써.
자, 일단 저도 한수 했다가 털렸는데, 어, 샤로쌤도 설걸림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 느낌은 부드럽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부드럽게. 찌도 그렇고 챔질도 그렇고 밑밥도 그렇고 챔질도 그렇고 부드럽게 가시면 됩니다. 예, 꿈틀꿈틀 오른쪽에 꿈틀꿈틀하고 있는데요. 약간, 약간 밥이 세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조금 너무 치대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부슬부슬하게 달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예, 왼쪽도 지금 깔짝거렸고요. 지금 요덕골 고기가 어떻게 입질이 오는지, 또 뭐 치어 상황은 어떤지 지금 완전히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상태라서 일단 입질을 좀 보고 싶은데, 아까 입질은 상당히 좋았고 성어였습니다. 그 걸리는 느낌은. 일단 하여튼 이 느낌 그대로. 일단 처음이니까요. 어, 뭐 어쨌든 간에 집어를 좀 해줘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당고를 만들어 놓지 않고 바로 달겠습니다. 이게 만들어 놓으니까 좀 딱딱해지는 느낌이 돼서요.
저, 저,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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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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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무조건 됐어.
음.
아, 샤롯데님 잠깐, 어, 한수.
오, 붕어가 이쁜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날라왔어요.
날라왔어요. 어, 계속 이럴 것 같은데요, 느낌은?
<laughs> 너무 세게, 너무 세게 챔질해갖고.
<laughs> 욕심 있어.
음.
어, 올라오는 게 찌고 타는 게 입질이네.
음.
자, 오늘도 첫 수를 샤롯데님이 먼저 하시네요. 아, 또 열받네. 아까 쳤어야 되는데, 잘. 아, 그만절. 아,
아이고. 타키오님, 쳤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여기 고기 되게 이쁘네.
어, 이뻐요, 고기가. 어디 한번 볼까요?
짜장 같은데?
어디?
짜장 같아, 짜장.
음, 어디?
어휴.
어, 그렇죠?
밝은 은백색.
어, 축하합니다.
고기가 이 종류구나. 나이스. 아, 이거 왜 계셔? 두 마리 다 잡았어? 야, 역시 시작부터 멋있으셔. 역시 샤롯데님. 예, 샤롯데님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낚싯대 하나는 안 잡으셨네요? <laughs> 금방 풀리셨나 보네.
바로 건졌어요?
예. 어?
바로 건졌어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네.
아, 어저께 그 다큐 하나를 또 봤는데, 육군 뭐라 그러나, 무슨 부대인데, 이 관정을 뚫는 부대야.
음. 음.
아, 근데 이라크 갔다 왔다는 사람이 있는데 얼굴이 진짜 시꺼먼 거야. 아, 그거 보고, 야, 나 보는 사람도 저렇게 시커멓겠다 생각이 드는 거야.
음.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잘 잡는 거야? 아, 좀 카메라 좀 의식해서 땡기세요. 아, 정말.
알았어요.
아, 다 잡아놓고 왜 놓아줘요, 티나게. <laughs> 아이, 카메라 튀는 시간이 난 그래도 빠른 편인데, 형보다.
아이.
아, 진짜 후다닥 해요, 예.
뭐야?
아, 정말 재미없게.
이렇게 그럼.
몰라, 안 찍어, 이제. 거기 입질도 없고. 아이.
엉킬까봐 그래, 엉킬까봐. 내 거만 푸면 되지.
아, 여기까지 왔으면은 괜찮지.
그나저나 형 지금 너무 먹을 거 없이 지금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생각엔 내, 나도 지금 목이 마른데 형은 지금 심할 텐데.
물이 먹어야 되는데.
형 시내 나갔다 오세요. 그만해야지. 아, 살짝 시키려고 그랬더만. 이러면서 네가 갔다 와 또 이거. 아, 소보루님 오셨습니다. 소보루님 오셨는데요. 어우, 소보루님이 저희가 물을 하나도 못 사왔는데요. 어우, 이렇게 엄청 사오셨네요. 아, 저희 여기 초행길이다 보니까 오다가 뭐 편의점이고 뭐고 하나도 못 고치겠더라고요. 아유, 소보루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소보루님 참석하셔갖고 지금 타키오님하고 둘이 어, 한번 two shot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소보루님 영상 얼굴 나와도 돼요? 아, 예, 상관없어요. 오케이.
예.
오케이.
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괜찮아? 소보루님 자본 내가 딱 찍어줘, 옆에서. <laughs> 아이고, 뜨겁다.
어우, 씨알이 점점 커지는데 이제. 축하해요.
이거는 해놓고 놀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좋다.
어, 들어갈 것 들어갈 것 하는데 왜 햇빛이 없는 거야? 나이스. 바쁘신데요, 많이?
나이스, 잘 잡네.
음. 아, 좋습니다. 아감.
재밌게 잘 잡습니다.
아감.
아, 예. 훌륭, 훌륭.
이렇게 바람만 시원하게 불어라. 짧은 손질은 안 좋고. 황도양이 모두 되는데 예상은 해야지.
나이스. 어우, 야.
와우, 뭐야.
집에 뺏어, 뺏어 와야 되겠다.
아니, 이 사람들이
뭐, 던지면 잡네.
양쪽에 있으면서 뭘 뺏어가.
응?
야, 요즘은 참 어리굴이 좋아.
나이스.
어휴, 나이스. 예?
없다가도 오는 거지.
어, 오늘 또 엄청 잡으실 것 같은데?
아이, 안 그래요.
나는 지금 낚시 접고 있는데 지금. 어, 부지런하셔. 어, 캠코더로. 지금 찍혔을까요?
예.
올렸어요?
예.
아니, 솔직히 말해 내렸죠.
어, 진짜로 올렸다니까.
한번 찾아볼 겁니다.
음, 찾아봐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이쁘다. 왜 그쪽으로 빼려고 그러세요? <laughs>
자, 자, 자.
웃자, 웃자, 웃자.
자, 자, 자. 아이고, 시간이 좀 많으니까.
축하, 축하.
나이스! 어, 축하. 어.
아유, 날라와.
자, 달려가서 찍겠습니다.
아이, 그거, 그게 힘드실 텐데, 그건.
어휴. 어디 갔나요? 어휴, 야, 쌍권총 두 개. 이야, 멋있어요.
뭐야, 이거. 어쩔, 어쩔, 어쩔 안 나, 이거.
터졌나요?
아니요, 달려있을지, 어떨지는 오십 퍼센트.
아, 달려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이야,
어휴.
오케이. 달, 달려있네. 자, 빨리 걷어, 걷어 올려요. 나이스. 오. 자, 타키오님 날 잡았습니다. 응.
날 잡았네.
갯날입니다, 갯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이 너무 더워서요. 저 혼자 방갈로에 들어와 있어요. 지금 소보루님 지금 낚싯대 펴시고 계시는데 하여튼 조금 쉬어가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올렸어요?
예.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잡으세요? 고기를?
요즘 몰라.
<laughs>
낚시 기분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자, 여기 소보루님 멋지게 또 세팅을 하고 지금 집중하고 계십니다. 나이스. 멋지게 올렸어. <laughs> 이야, 은백색 예쁘다. 축하, 축하.
어, 또 걸려. 걸어. 또 걸어. 있어? 야, 어디까지 가냐? 한거 같아.
낚싯대도 놓치고.
한거 같아.
아이, 참, 아깝다. 낚싯대 뺏겼어야 되는데. 잘 건드네. 고기가 엉켰어.
자, 오늘도 점심은 <laughs> 중국식으로.
간단하게.
<laughs> 소보루님은
아이씨, 이런 모습을 왜 찍어?
멋있어. 어, 왜, 뭐, 뭐.
자, 좀 더, 좀 더, 좀 더, 조금만. 힘, 힘.
오늘 왜 이렇게 애걸복걸 하십니까?
못 올리. 그렇지! 나이스.
뭐라고요? 심심하다더니 한수 올라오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오늘 님 뭐 옷도 이쁘게 입고 왔어요? 어, 옷도 이쁘게 갖고 왔어.
나이스.
아, 제대로 얘기해요.
봐봐, 제대로 먹었어.
어, 뭐가, 먹게 제대로 먹었는데 챔질이 이게 정확한 게 아니었는데?
어, 아, 잡아도, 잡아도 뭐라 그래.
아니, 챔질 소리가 안 나고 그냥 이상하네.
나이스. 어이구, 이쁘게 올라오네.
오랜만에 또 한수가 올려줍니다.
정말 나이스.
아이고, 배경 좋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어이구, 이쁘게, 이쁘다, 이쁘다.
어이구, 잡으셨습니까?
예.
어휴, 이부장한 노석이 나타났네.
그래요?
<laughs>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좀 넘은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음, 일단 오후장이 조금 느슨한 것 같습니다. 지금 느낌이. 과연 이제 조금 이제 저녁이 되면서 어떨지 한번 볼게요.
나이스.
어, 잘 올렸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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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이고, 올리다 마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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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이고, 힘들어.
안 올리는데 왜 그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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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리나, 올라, 올라, 올라간다, 올라.
아이고, 야, 안 올려.
어휴,
아이, 정말 힘들다. 아,
힘들다. 자, 일단 입질 되게 좋네요.
아, 지렁이가 괜찮게 먹어요.
어, 저녁 어떻게 했는데요?
낮엔 한번 써봤는데 안 먹던데, 어, 한 다섯 시 넘어서 여섯 시 가까이 돼갖고 지렁이 한번 넣었더니 곧잘 받아 먹네요.
어, 오, 연타.
그래서 쭉쭉 올려주는데요.
어, 멋있어요.
예.
어, 하여튼 지렁이 하여튼 화이팅입니다.
예, 한번 써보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뭐, 고맙습니다. 맨날. 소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녁에 좀 입질 좀 보셔야 될 텐데.
그래야 되는데 붕어들이 잘 안 먹네요.
<laughs> 오늘, 오늘부터 휴가예요?
아유, 금요일, 뭐 토요일부터요, 토요일.
어, 하여튼 휴가를 낚시로 또 이렇게 저희랑 같이 하는데 하여튼 손만 많이 보십시오.
예.
<laughs> 아, 이 시간대가 그런가 본데.
자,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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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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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 형님 진짜 보는 사람이 안 죽을 것 같아. 형, 형 눈에 잘 보일지 몰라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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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아.
어.
자.
자, 어중어중 해주시는 했는데, 어우, 샤롯데님 입질 계속 좋으세요. 어우, 오늘 완전히 샤롯데님 날. 어우, 축하 축하합니다. 소보루님 저녁 시간 또 지렁이, 지렁인가? <laughs> 지렁인가 뭔가. <laughs> 나이스 나이스. 필수 전략이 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지렁이 미끼는 고패즈밖에 답이 없나. 나이스.
오, 멋있다. 역시 찌는 멋있어.
오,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어, 여기가 찌올림 봤는데 이뻤어, 진짜. 와우. 샤롯데님 자리에 지금 지렁이 쓰시는데 엄청 잘 나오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제대로 찍었고, 형님 몇 개 찍었어?
몰라.
오,
나이스. 아이고, 야.
야, 씨. 샤롯데님 오늘 완전히 그냥 지렁이의 마법을 완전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우, 아니, 크다, 이제.
오, 빵이 크다고 하시네요. 와, 찝을 이거 날리는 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참 재밌어요. 찝을 막 날릴 때. 어, 빨리 제거하십시오. 지금 그러다가 꼬입니다. 어휴, 낯짝 좀 보자, 진짜. 우리는 낯짝, 낯짝.
밤이, 밤이 되니까 빵이 커져.
어이, 향붕어, 향붕어, 향붕어.
어.
어쩐지, 어.
오, 나이스.
아, 야, 씨, 폐지 한번 해줬는데.
밤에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두우니까 하나도 안 보이냐? 네.
됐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해야지, 뭐, 어떻게.
예, 이제 끝났습니다.
음, 이쪽 좀 더.
아유, 여기 눈 되게 크시구나.
음, 음.
예, 여기 방입니다. <laughs> 방이고요.
아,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현재 시간 몇 시입니까, 형님? 예, 아홉 시 삼십 분 이제, 어, 마치려고 해요. 형님, 뭐, 얘기 한번 해보세요.
네. 아, 일단 아침에 와갖고 한 아홉 시 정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뒤로 가야 되나.
해갖고 한 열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한 거죠. 어, 요덕골 낚시터라고 해서 이제 처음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좀 멀리 와갖고, 어, 같이 하신 분이, 어, 소보루님, 음, 어, 예, 먼저 이제 일이 있어 가시고, 저희는 좀 더 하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소보루님. <laughs> 소보루님 반가웠어요. <laughs> 예.
오늘 느낌이 어땠나요? 요덕골.
어, 저 엄청 재밌었는데, 이게 처음 낚시터를 찾으면은 거기 파악을 좀 처음에 힘들거든요.
음,
근데 입질이 아침에는 엄청 미-, 제가 미친 듯이 잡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와, 오늘 완전히 끝내줄 거나 했는데 이게 텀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나오다가 이제 잠깐 멈추고 또 나오기 시작하고 그랬는데, 음, 맞아요.
예, 즐길 만큼 딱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요. 아마, 음, 많은 분들이 요덕골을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마리수도 많고 그렇게 또, 어, 손맛도 많이 보고 하시니까. 하여튼 저희도 재밌게 놀았고 밤에 찌올림이 하여튼 예술이었는데 밤에 그 노하우 좀 하나 한 번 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어떤 노하우죠?
뭐, 어, 입질이 어떻게 좋았다?
아, 있지. 그 지렁이를 많이 이제 사용하시라고 그래갖고 어, 준비를 했었는데 낮에 사용했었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보쌈. 음.
그러다가 이제 어, 떡밥을 갖다가 음, 당고를 하다가 어, 그것도 안 먹길래 오후에 들어갖고 한번 지렁이 써봤는데 지렁이 입질이 아주 좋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내가 웃긴 게, 낚시하다가 혼자 뭘 이렇게 낮에 깨고 있어요.
<laughs>
정식 오후 때. 그래서, 어, 뭐지?
음,
저거 슬쩍 봤더니 지렁이 혼자 깨고 있는 거예요. 근데 샤롯데님 오늘 대단했던 게 틈틈이 뭘 시도를 해봤다는 거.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조사님들도 그렇잖아요. 한 가지 떡볶이 해가지고 이제, 물론 계속 바꾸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시도를 조금 조금씩 바꿔보면서 입질이 변화가 어떤가 이렇게 해보시는 게 샤롯데님이 최고 강점인 것 같아요.
음. 아, 오늘 잘 나왔어요, 그죠?
어, 난 오늘 영상 전부 샤롯데 겁니다.
어,
<laughs> 아유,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아이, 낮에 진짜 많이 올리고 그랬으니까. 다음에 이제 또 새로운 곳에 가서, 어, 또 인사드리고, 음, 또, 음,
그렇죠? 아, 그리고 그, 그거 좀 얘기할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낚시터를 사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가요. 음, 또 같은 곳에 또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희가 어떤 낚시터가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낚시 여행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안 가본 곳 가보고 경치는 어떻고 시설은 또 어떻고 내가 느끼기에는 아, 요게 좋더라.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그다음에 뭐 거기 가면 또 어떤 게 맛있더라, 이런 것들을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보는 거니까요.
파리가. 그렇죠.
예, 그런 뜻으로만 봐주십시오. 저희가 무슨
저희 낚시 못해요, 잘. <laughs>
그러니까요. 어, 어떤 분들은 아, 무슨 낚시터 홍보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보니까. 근데 저희는 아직 그럴 레벨도 안 되고.
그렇죠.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즐거운 영상으로만 어, 응원해 주십시오.
예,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나 이렇게 많이 잡은 줄 몰랐네.
어, 많이 잡았어요.
어, 대박 났어요. 어, 완전히 그냥.
와, 맞네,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